아니, 파파한테 내가 그랬거든요. 내가 요즘에 핸드폰으로 버추얼 방송하는 게 은근 괜찮아서 원한다라고 했더니 파파가 약간 새로운 좀 심플한 SD를 하나 만드는 게 어떠냐라고 나한테 말을 하는 거야. 그래가 아, 심플한 SD를 하나요? 그래서 하는 말이
개 좋은 생각이었는데.
그러면서 나한테 이거를 보내주는 거야. 그래서 보고 나서 이거 내가 방송하면서 봐가지고 아, 방종하고 답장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이건 좀 에반데? 싶은 거임. 뭔 딱이야. 아, 싫어.
와, 진짜 개 좋은 생각.
와, 진짜 개 좋은 생각 이러는데 파파 앉았어요? 아, 그래서 아, 그리고 이거는 그래서 아까 아, 그래 이거는 근데 너무 너무 다 다른 캐릭터라서 좀 변형을 해야겠지. 아니, 찬성 이러고 있네. 너가 뭔데? <laughs> 카, 난 싫어.